디즈니 플러스 스타워즈 드라마 스켈레톤 크루의 제사 화는 큰 플롯상으로는 잠깐 쉬어가는 느낌이 있었지만 삼십 분 남짓한 시간에 여러 캐릭터의 감정선과 구공화국기의 미스터리를 모두 흥미롭게 풀면서 마음 따뜻해지는 재미있는 연말 드라마라는 컨셉을 열심히 잘 수행했습니다. 지난 삼 화가 케이비를 조명하는 에피소드였다면 이번 사 화 에데틴은 처음 들어보는 곳이군요 에피소드는 닐을 중심으로 조드와 에스엠 삼십삼의 이야기까지 풀어낸 에피소드였습니다. 지난 삼 화 Easter egg 분석 영상에서도 언급했듯 예상대로 에데틴의 앞머리인 엣은 구공화국기 아홉 개 보석 행성들에 붙는 이름이었습니다. 오닉스 신더호는 킴이 준 좌표를 따라 엣 시리즈의 새로운 행성인 엣 에크란에 도착하는데요. 구독자분 중 한 분께서 엣 시리즈 행성들이 공화국 크레딧을 제작하는 조폐 행성 시리즈일 것 같단 말을 해주셨는데 저도 이 가설이 굉장히 그럴싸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들고 있는 모든 크레딧이 새 것처럼 삐까번쩍하고 학교 수업 역시 수학 이외의 과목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보아 공화국의 대업을 위해서 구공화국 정부가 설립한 아홉 개의 조폐 행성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아닌 게 아니라 이번 시리즈는 문자 그대로 크레딧을 조명하면서 시작된 시리즈이기 때문에 이 은하계에서 돈이라는 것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이들의 모험이라는 소재로 생각보다 깊은 얘기를 풀어낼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날것의 추측이지만 에이티엠처럼 엣 시리즈 행성의 에이티가 Automated Telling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재밌겠습니다. 아무튼 이 새로운 엣 에크런 행성은 에데틴에 있었던 장벽이 해제되어 있어 제한적이지만 외부와 교류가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끝없는 전쟁으로 황폐화가 되어버려 마치 기묘한 이야기 시리즈의 업사이드 다운 차원처럼 생긴 건 에데틴과 똑같지만 모든 구석이 살풍경합니다. 에데크란은 트로이크와 하탄이라는 조직으로 양분되어 끝없는 내전을 겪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행성 타투인에서만 보았던 가축 에오피를 가장 중요한 자원으로 사용하는 사회에서 얼마 없는 자원을 두고 계속해서 아이들까지 동원되는 전쟁을 치르고 있었죠. 여담이지만 타투인에 사는 에오피와는 다르게 에데크란의 에오피는 뿔이 달려있는데 이것도 오랫동안 행성이 봉쇄되어 있었던 것과 연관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에데크란의 거주민들은 어딘가 프랑스 혁명물을 보는 듯한 비주얼의 옷을 걸치고 있는데요. 앞서도 언급했듯 이곳은 장벽이 해제되어 바깥 세상과 제한적이나마 교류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은하제국기의 제국 육군이 사용한 물자들도 보이고 전차들도 보입니다. 중간에 짧게 지나간 전차는 개인적으로 레전드 세계관의 아라키드자 엑스알 시리즈 전차 드로이드와 생김새가 비슷해서 놀랐습니다. 작중 모습과 레전드 세계관 속 모습은 크기도 그렇고 다른 부분들이 많지만 보바펫 드라마에서 스콜피넥 드로이드가 갑자기 나타났던 것처럼 뭔가 이번에도 엑스알 시리즈 전차 드로이드를 Easter egg로 넣은 건 아닌가 싶은데요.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에이티에이티 워커보다 거대하고 궤도로 움직이는 엑스알 팔십오 기종으로 유명한 엑스알 시리즈 전차 드로이드는 은하제국이 사용한 드로이드 전차로 초기 모델은 센티넬급 수송선에 실릴 정도로 크기가 작은 병기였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대량 생산에 걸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야빈 전투 이후 즈음에서야 대거 생산이 되었죠. 드라마에 등장한 기체는 엑스알 팔십오까지는 아니고 은하제국이 초기에 사용했던 소형 버전의 드로이드 전차일 것 같습니다. 아마 제국 육군의 장비들을 수입해오는 과정에서 작은 엑스알 시리즈 드로이드 전차도 같이 들여온 것 같습니다. 에데크란의 처참한 모습에 경악한 아이들이지만 이내 트로이크의 리더가 블라스터를 쏠 수 있게 해준다니 금방 신나서 뛰어다닙니다. 오직 닐만 싸우는 게 옳지 않으며 차라리 진심 어린 사과로 이 분쟁을 끝내는 게 어떠냐고 리더의 딸인 헤이나에게 조언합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헤이나의 입을 통해 닐의 순수함이 약점이 아닌 강점이며 그걸 잊고 살았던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자질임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닐의 이 순수한 조언은 이번 에피소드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스켈레톤 크루가 최전방에 서서 적대 부족과 교전이 벌어지기 직전 착륙지에서 기다리다가 적대 부족에게 붙잡힌 줄 알았던 조드가 그들과 협상을 해서 당장의 교전을 해소한 것이었습니다. 지난화에서 케이비가 킴에게 들은 조언을 토대로 곧바로 성장한 것과 비교했을 때 닐은 그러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닐의 서사에 난입한 조드는 조드 나름대로 그 잔머리가 빛났던 에피소드였습니다. 머쓱하긴 해도 아직 어린아이들을 사지에서 구해낸 조드는 와락 안겨드는 아이들을 토닥여주죠. 이번화 후반부에 스켈레톤 크루 중에서 가장 어른스럽다 느껴진 펑까지도 힘들어서 눈물을 보이는 걸 보면 드라마에서 주인공들을 아이의 탈을 쓴 어른이 아니라 진짜 아이들로 묘사하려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부모를 꿀꺽하려는 의도는 불순했지만 그런 아이들을 보듬어주는 조드도 점점 호감이 생기고요. 맥 빠지긴 했어도 당장의 전쟁은 끝이 났고 트로이켄 부족은 그 감사의 선물로 에데크란의 무너진 성소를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무너진 성소는 다름 아닌 에데틴에도 있는 감독관의 탑, 그 꼭대기층에는 에데틴과 에데크런은 물론 에데이투, 에데리시아, 에데라빈, 에데코다까지 아홉 개의 보물행성들의 이름과 좌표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주한 에데틴. 그런데 에데틴의 좌표가 있어야 할 곳이 무언가에 의해서 파괴되어 있었습니다. 어리둥절해하는 아이들 너머에서 나지막하게 내가 그랬다라고 말하는 누군가, 바로 에스엠 삼십삼이었습니다. 에데틴만 물어보면 치매에 걸린 드로이드처럼 에데틴은 들어본 적 없다고 대답하던 삼십삼는 사실 에시리즈 행성들을 모두 돌아본 오닉스 신더호의 전임선장의 지시로 에데틴에 대한 기억을 모두 봉인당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억을 해제했더니 전임선장이 내렸던 또 다른 지시, 에데틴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처리하라는 명령 때문에 스켈레톤 크루는 삼십삼를 켜야 에데틴에 대해 아는데, 그러자니 자신들을 계속 죽이려 하는 삼십삼를 회유해야만 하는 딜레마에 빠지고 맙니다. 재미있게 보았던 영화 에브리띵 에브리웨어 올 앳 원스의 감독들이 이번 에피소드를 감독한다고 해서 굉장히 기대했던 화였습니다. 생각보다 슴슴하긴 했지만 에데틴의 비밀과 캐릭터 서사를 이용한 드라마 사이에서 밸런스를 굉장히 잘 잡는 시리즈인 것 같아서 하나가 지루해질 때쯤 되면 다른 하나를 이용하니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제 아이들과 그 부모들은 유일한 보석 행성인 에데틴으로 돌아가면 감독관의 탑으로 가 모든 진실에 대해서 알게 될 것 같은데요. 요즘 흥행 중인 위키드와 오즈의 마법사처럼 베일에 덮여있던 사회의 진실과 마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 후원은 채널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